오늘은 디모데전서 18번째 시간인데요. 6장 19절 말씀을 가지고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합니다. 6장 19절 말씀이에요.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은 그 인생의 기초가 반석 위에 세워진 것 같아서 인생에 홍수가 나고 폭풍이 불어도 결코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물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그가 마음을 열어 경청하지 않고 순종하지도 않는다면 그 인생은 정반대가 되어버리고 말겠죠. 주님께서는 이런 사람을 어리석다라고 하셨고요. 마치 모래성을 쌓는 사람 같아서 조금만 비가 오고 바람이 불기만 하여도 전부 다 무너져 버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7장 24절부터 27절 말씀이잖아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사도 바울 역시 사랑하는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오늘 예수님처럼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디모데 전서를 통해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았던 이 여러 가지 교훈들과 권면들을 따라서 순종하며 경건을 추구한다면 그것은 그 영혼을 위해 좋은 터를 준비하는 것과 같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이것이 참된 생명을 취하는 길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지만 듣기는 들어도 믿음으로 행하지 않는다면 성경은 이런 거짓 믿음, 유사 믿음을 행함이 없는 죽은 믿음이다라고 야고보서 2장 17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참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요, 구원 얻는 믿음은 결코 아는 것과 믿는 것, 그리고 순종하며 행하는 것이 분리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은 구원을 얻기 위하여 선행을 행하는 것이 아니죠. 구원 얻은, 거듭난, 다시 태어난 하나님의 자녀들이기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행을 열매 맺으며 그렇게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썩고 타락한 세상의 가치에 매몰당한 비참한 삶이 아니죠. 하나님 나라의 사람들이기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서 누리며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추구하고, 그러니까 끊임없이 경건을 추구하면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과 영생을 얻었지 않습니까? 거듭난 우리들이 우리들의 일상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선행을 굳게 하여 하나님의 자녀됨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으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경건의 좋은 터를 쌓아 믿음의 사람으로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도 베드로를 통하여 베드로후서 1장 10절에서 주신 말씀처럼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그렇습니다. 우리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오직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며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굳게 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날마다 치열하지만 끝없이 경건을 추구함으로 우리의 걸음이 실족치 아니하고 안전할 것을 믿사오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디모데 전서를 통해서 이제 거의 막바지인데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삶의 교훈과 신앙의 모범들을 배워왔습니다. 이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으로 충만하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함께 꼭 승리합시다.